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 한 가지, 두 가지 광고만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광고는 아, 이제 내일 새벽부터 우리 이제 추워지기 전까지 별도의 광고가 있을 때까지 우리 새벽 아, 기도회를 본당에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또 중요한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아, 마음에 드시는 분들 기도하시면서 우리 잘 세워질 수 있도록 꼭 투표하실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호사다마, 호사다마, 말 그대로 좋은, 좋은 일에 마귀가 이렇게 나쁜 일이 이렇게 들끓는다, 뭐 이런 뜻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제 새벽에 이제 저희들 보신 것처럼 아, 이스라엘 나라가 이제 정상 궤도라고 해야 되겠죠. 예, 아달랴라고 하는 북왕조 출신의, 그것도 악한 왕조 출신의 이 여왕이 다스리던 그 나라를 이제 그 여왕을 이제 폐위, 폐위 정도가 아니죠. 이제 아예 죽이죠. 아, 죽여버리고 어, 다윗의 구대손 요아스를 여덟 번째 왕으로 드디어 세워냅니다. 그 일에 누가 제일 앞장서서 용기를 냈습니까? 제사장 여호야다. 어, 여호야다라는 말 그대로 여호는 여호와를 뜻하고 야다는 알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아십니다, 또 알고 계십니다, 뭐 이런 이름을 가진 여호야다 제사장이 주동을 해서, 어, 이건 늘 말씀드리지만 어떤 개인의 어떤 사익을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은 아니고 어, 하나님의 약속, 다윗의 후손이 왕을 이어야 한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에 근거해서 자칫 자신도 위험해질 수 있는 그런 일들이죠. 이게 말 그대로 반역죄로 역공을 당할 수 있고 자칫 어, 가문이 어, 다 망할 수도 있는 그런 위험한 일들이지만 용기를 냈다. 그래서 어, 백성들은 다시 즐거워하게 됐고 또 성은 평안해졌다. 이렇게 어제 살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아스는 드디어 이제 어, 왕이 되는데 몇 살이냐면 일곱 살.
그러니까 뭐 일곱 살이 다스릴 수는 있지만 뭔가를 중요한 어떤 결정을 하거나 판단을 해야 될 때 아직 어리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 제대로 된 나라를 통치하기까지 성장을 해야 되는데 그 과정까지 누가 필요합니까? 그렇죠. 책사가 필요하고 소위 뒤에서 조언을 해주고 또는 결정을 내려줄 사람이 필요하죠. 그 사람이 누구냐? 한번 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며. 요아스가 아직 일곱 살밖에 되지 않은데 그 뒤에 누가 지금 함께 합니까? 그렇죠. 제사장 여호야다. 모든 날 제사장 여호야다가 백삼십 살에 죽어요. 그 뜻은 아닙니다. 같은 본문인 열왕기 하를 보면 여호야다의 가르침, 가르치는 동안, 여호야다가 지도를 해주는 동안은 요아스가 벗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 가르침에. 그래서 잘 가는 것이죠. 참 다행입니다. 이 어린 왕 뒤에 간신들이 이렇게 만약에 들끓었다면 또 다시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혼란으로 넘어갔을 겁니다. 어린 일곱 살짜리가 뭘 제대로 판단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이제 조정을. 다행히 이 여호야다라고 하는 신실하고 또 하나님의 뜻에 용기를 낼 수 있는 이런 사람이 함께 했던 것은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기도 하고 또 다행입니다. 먼저 내일 더 보겠습니다만, 아, 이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또는 가르침 끝난 후에 요아스 뒤에 또 다른 참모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근데 이게 안타깝게 이 참모들 때문에 요아스가 하나님을 배반하는 이제 기록이 또 곧 이어집니다. 참 안타깝기 그지없는데 어쨌든 이 뒤에 참 누가 있느냐, 책사가 누구냐, 또는 누가 정말 원로로서 제대로 된 이 뭐 충고와 조언과 또 안내를 할 것이냐, 이게 참 중요한 일이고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뭐 기도 제목을 하나 먼저 부탁을 드리자면, 저를 비롯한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교회 여러 어 리더들이 있는데 어 혼자 이끌어갈 수는 없죠. 항상 주변에 함께 해야 되는 중요한 사람들, 또 함께 의견을 모으고 또 함께 방향을 끌고 가야 되는, 그래서 어떤 걸 결정할 때 참 어떤 사람이 어떻게 조언하느냐, 그리고 그 조언을 듣느냐 아니면 듣지 않느냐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배가 제대로 바다로 갈 수도 있고 산으로 갈 수도 있고 참 이렇습니다. 우리가 완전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선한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조언을 하고 또 사랑을 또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 많아져야 되겠다. 저를 비롯해서 우리 장로님들, 또 우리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이 교회의 크고 작은 이 리더들에게 하나님 좋은 동역자들, 또 좋은 의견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사람들 하나님께서 붙여달라고, 그래서 같이 하나님의 선한 일을 또 이루어 가게 해달라고 기도 부탁을 먼저 드립니다. 좌우간 이 일곱 살 배기 요아스가 이제 왕이 됐고 어느 정도 이제 성장을 쭉 하면서 이제 스스로 판단할 나이쯤 됐습니다. 정확하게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성경의 기록을 종합해 보면 요아스가 한 삼십, 서른 살이죠. 서른 살 조금 못 돼서 어떤 마음이 생겼냐면, 아, 하나님의 전을 아, 수리를 좀 해야 되겠다. 그동안도 방치돼 있었는데 어, 그렇다고 이, 수, 이 수리가 좀 많이 필요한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래서 요아스가 어느 정도 스스로 판단할 수 있고 나이가 이제 차면서 이제 눈에 보이는 거죠. 아, 이게 정말 이것 좀 해야 된다, 저것 좀 해야 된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성전 수리입니다. 수리. 아, 여러분, 성전을 수리하려면 뭐 사람도 필요하지만 제일 먼저 뭐가 제일 필요하죠? 그렇죠. 물질이 제일 필요하죠. 그래서 물질을 이제 그 마련을 해야 되는데, 재정을 마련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요아스가 어, 어떻게 하냐면 레위인들을 부릅니다. 제사장들을, 그리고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을 불러서 각 마을로 얼른 가서 해마다 나가서 어, 이 성전과 관련해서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성전세, 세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 사람당 성전에 세금을 내도록 돼 있습니다. 그게 이제 뭐 왕이 정한 게 아니라 이미, 이미 모세 때부터 하나님께서 성전세를 내도록 하셨죠. 그래서 어, 성전세를 걷어와라 이렇게 요아스가 명을 내리는데 어, 이상한 일이 하나 발생합니다. 우리 본문 오 절을 한번 보실까요?
자, 하나님의 전을 수리할 돈을 거둬라. 그 일을 빨리 하라. 성전 막 퇴락되고 막 거미줄 치고 있는데 돈이 필요한데 돈을 좀 빨리 걷어야 된다 해서 사람들을, 레위 사람들을, 레위 지파들을 쭉 보내는데 문제는 뭐예요? 뒤에죠. 레위 사람들이 어떻게 하지 않냐면 빨리 하지 않아요. 뭔가 좀 밸런스가 안 맞죠. 지금 요아스는 막 재촉을 하고 있어요. 빨리 해라. 뭐 하자. 빨리 좀 해라. 근데 레위 사람들이 오히려 성격이 느긋한 건지 이게 도대체 이해가 잘 안 되죠. 도대체 이걸 어떻게 조화를 이루어야 되느냐. 왜 레위인들이 이렇게 요아스가 재촉하는데 지금 어리다고 어, 혹은 지금 요아스는 우리 제사장 그룹 레위인들이 왕으로 세웠으니까 왕 위에 지금 군림하는가? 지금 뭐 내가 뭐 네 말 들을 군번이야? 뭐 요런 느낌도 들고 도대체 이게 뭐지? 왜 왕이 이렇게 재촉을 하는데 왜 듣지를 않지? 이런 이제 물음표가 아, 생기게 되죠. 어, 같은 기록이 나와 있는 열왕기 하를 좀 참고해 보면 아, 알게 됩니다. 한번 볼까요? 열왕기 하 십이 장 칠 절과 팔 절인데요. 아, 요아스가 어, 이제 이렇게 실사를 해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냐면, 이제부터는 너희가 아는 사람들에게서 은, 은이라고 하는 건 이제 돈입니다. 돈. 성전세를 내는 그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화폐죠, 화폐. 은을 받지 말, 돈 받지 말고 또 그들이 성전에 파손한 데를 위하여 드리게 하라. 그들은 이제 백성들입니다. 자, 팔 절도 보세요. 제사장들이 뭐라고 뭐를 동의하냐면 다시는 백성들에게서 돈 받지 않겠다. 그리고 성전 파손한 것도 수리하지 않겠다. 누가 성전 파손한 것을 담당하고 수리했냐면 그동안은 제사장들이 수리를 직접 했었어요. 그렇게 하지 않겠다, 두 가지를 동의합니다. 여러분, 칠 절과 팔 절을 종합해서 보면 이런 것이죠. 성전세, 성전을 위해서 사용하라고 하나님께서 걷게 하신 성전세를 안 받은, 그동안 안 받은 게 아니에요. 레위 사람들이 받기는 받았습니다. 사람들에게서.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그 돈을 받아서 성전을 수리하는데 쓰지를 않은 것입니다. 성전 수리하는데 그 돈 쓰지 않... 그럼 그 돈 다 어디 갔어요? 몰라요. 성경은 말하지 않지만 우리가 추측해 볼 수는 있겠죠. 돈은 걷었는데 성전 수리가 안 돼서 요아스가 얼른 성전 수리하라고, 그런데 늑장을 부리는 거예요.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들이. 그 돈이 없어서 그러나 봤더니 그것도 아니에요. 뭔가 이 돈은 받았고 수리할 돈은 받았는데 수리는 되지 않고, 이게 뭔가 어디에 지금 동맥경화처럼 걸려 있는 거죠. 알고 보니까 이 레위 사람들이 그 돈을 관리하고 성전 수리와 관련돼서도 직접 전문가들을 고용하지 않고 자기들이 직접 뭐 여기 조금 건들고 저기 조금 건들고, 레위인들은 제사를 전문적으로 하지만 공사 전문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이 뭐 공사할 수 있겠습니까? 저보고 이거 의자 고치라고 하면 제가 고치겠습니까? 죽었다 깨나도 못 고칩니다. 그러니까 제가 고쳐서는 안 되죠. 전문가를 불러야 되는데 레위인들이 그냥 자기들이 그냥 이렇게 조금씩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 이런 것입니다. 그 돈은 계속해서 받는데 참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요아스가 이제 알고는 제일 먼저 누구를 부르냐, 고모부이자 자기를 왕으로 세우는데 일 등 공신 여호야다를 부릅니다. 한번 보시죠. 오늘 본문 다시 역대하로 넘어가세요. 이십사 장 육 절을 한번 볼까요? 자, 이 여호야다에게 요아스가 이제 네가 어찌하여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성막을 위하여 정한 세를 거두게 하지 아니하느냐, 막 책망하는 것이죠. 음. 지금 여호야다가 대제사장이거든요. 이제 제사장 그룹의 우두머리이죠. 그러니 이제 우두머리를 불러서 이제 이 일에 대한 책임과 추궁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호야다가 알았는지 몰랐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이런 이런 비리들을. 그런데 어쨌든 여호야다가 책망을 듣게 되고요. 결국 요아스가 어, 중요한 결단을 합니다. 레위 사람들을 거치지 않고 직접 성전세를 거두는 결단을 합니다. 한번 볼까요? 본문 오늘 팔 절과 구 절을 보시죠. 이에 왕이 말하여 한 궤를, 이 궤는 이제 헌금함입니다. 헌금함을 만들어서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둬라. 그리고 전국에 공포합니다. 공포라고 하는 건 공식적인 문서를 발송하는 것이죠. 자, 하나님의 종 모세가 정한 세, 이게 성전세입니다. 성전세를 여호와께 직접 드려라. 레위인들이 가면 레위인들에게 그동안 줬는데 이게 뭔가, 아, 뭔가 이렇게 순환이 되지를 않는 그 상황에서 아, 직접 아, 성전으로 낼 수 있도록, 직접 와서 낼 수 있도록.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한 번 내면 되니까, 어, 절기가 세 번이니까 일 년에 최소한 세 번은 예루살렘으로 오거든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올 때 세금 내라, 직접 내라, 이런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그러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오늘 본문 십 절을 마지막으로 한번 보시죠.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기뻐하죠. 왜 기뻐해요? 돈 내니까 기뻐하는 게 아니죠. 그렇죠. 그동안도 냈어요, 레위인들한테. 근데 이게 제대로 어, 사용되질 않고 뭔가 이 돈이 지금 들어가긴 했는데 이게 제대로 용도에 잘 사용되지 않는 그런 상황. 백성들이 모르겠습니까? 성전 매년 이상하다, 내가 세금 냈는데 왜 와보면 맨날 어, 이 똑같지? 제사장들하고 레위인들 거두러 왔을 때 늘 준 것 같은데 도대체 이게 뭐 돈이 어떻게 쓰였는지, 뭐 저희들처럼 뭐 정기 감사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어, 재직회를 통해서 회계 보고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다 이상하다. 근데 말을 못하죠. 일반 백성들이 그거 뭐, 뭐 장부, 장부 보여달라고 뭐 요청을 이 시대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속으로 끙끙 앓고는 있고 내긴 내야 되겠고 세금이니까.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요아스가 직접 내라. 그러니까 백성들이 어때요? 예, 마음이 드디어 이제 시원해진 것이죠. 야, 이제 제대로 어, 이제 사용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마침내 요아스가 이제 성전 보수 공사를 레위인들에게 맡기잖아요. 그동안은 레위 사람들이 보수를 했는데 전문가들을, 뭐 석공들, 미공들, 이 전문가들을 고용을, 그 총감독을 세우고 그 감독에게 돈을 주고 감독이 감독하에 일꾼들을 고용을 해서 성전 수리를 들어갑니다. 이제 그래서 성전 수리가 완성이 되고 필요한 성전의 기구들도 갖춰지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제가 오늘 말씀의 제목을 뭐라고 적었냐면 호사다마. 참 분위기 얼마나 좋습니까? 드디어 다윗의 후손이 왕이 되고, 그리고 종교적 개혁들도 있었고, 또 백성들도 기뻐했고, 성의 평안도 있고, 또 요아스가 왕이 되고 나서 참 기특한 마음을 품었잖아요. 하나님의 전을 수리하자. 그리고 뭐 바알의 신당들을 싹 다 제거하고 어떤 종교적인 어떤 새롭게 하는 그런 일들을 하려고 했는데, 좋은 일, 호사가 계속 있었는데 여기 마귀가 끼고 있는 거죠. 뭔가가 꽉 막고 있는. 그래서 가장 협조적이 돼야 되고 가장 또 본이 돼야 되는 레위 지파 사람들의 재정적인 문제가 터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신약 성경에도 보면 교회의 일을 맡은, 하나님의 일을 맡은 일꾼을 세울 때 여러 개를 점검하라고 이 점검 목록을 가르쳐 주죠. 이거 점검하고 이거 점검하고 그 사람의 이런 이런 부분들, 제발 좀 나랑 친하다고, 제발 좀 교회 오래 다녔다고 뽑지 말고 어떤 이런 성품이나 하나님 앞에 신앙이나 이걸 기준으로, 우리가 사람이 팔이 안으로 휜다고 뭐 이해는 합니다만, 정말 우리가 바른 신앙이라면 어떤 개인의 이런 친소 관계에 의해서 일꾼 세우지 말고, 쟤 내가 친한 권사 아들이야, 이번에 안수 집사 꼭 줘야 돼, <laughs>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일꾼을 세울 때 기준을 이것을 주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디도서 일 장 칠 절을 볼까요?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제 고집대로 하지 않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 뒤에 맨 끝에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않는 사람이어야 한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이상 저 사람 속을 백 퍼센트 볼 수는 없지만, 그래서 오랫동안 함께 교제한 사람, 오랫동안 공동체 안에서 그 사람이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처리하는지를 본 사람, 아, 저 사람은 사람은 좋은데 돈 쓰는 데 있어서 약간 티미해, 뭐 지 돈인지 뭐 하나님 돈인지 공금인지 뭐 이게 명확하지 않아, 뭐 급한 대로 막 공금을 사적으로 갖다 썼다가 자기 형편이 어렵다고, 그리고 뭐 형편 좋을 때 또 갖다 넣고, 물론 총량은 똑같겠지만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실제로.
제가 아는 안수 집사님 참 존경받고 그래서 신뢰받고 그래서 재정부까지 갔는데 그분이 엄청난 돈을 그동안 저기에서 교회가 발칵 뒤집혔어요. 그래서 당회원들이 그 돈을 거의 상당 부분 변상을 해야 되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모르는, 물론 상황에 따라서 사람들이 어려우면 당장 내 주머니에 돈은 없고 또 헌금을 관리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돈이 보이거든요. 야, 이거 있으면 당장 급한 불을 끌 수 있겠다. 그럼 나도 모르게 마음이 바뀌기도 하고 그런 경우가 생기죠. 베드로 사도 역시 그렇게 해서 교회의 일꾼이 된 사람들에게 사역의 원칙을 제시하죠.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을 한번 보시죠. 억지로 하지 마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자원함으로 하며, 그 다음 보세요. 더러운 이익을 위하여 일하지 마라. 하기 싫은 사람 억지로 막 끌어 앉혀놓으면 어떻습니까? 뭐 모양새는 갖춰질 수 있죠, 조직은. 그런데 여러분, 그게 일이 되겠습니까? 하나님 나라의 원칙은 자원함입니다. 가장 기쁜 마음으로 내가 자원하는, 어쨌든 나를 쳐서, 내 고집을 쳐서 굴복시키는 그 자원함, 그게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더러운 이득을 취하지 않는, 그게 여러분 신약 성경의 원칙입니다. 여러분, 교회 내에 어떤 재정 문제, 또 이권, 특별히 교회의 어떤 공사, 아, 제가 예전에 섬겼던 교회는 교육관을 제삼 교육관, 세 번째 교육관을 짓게 됐는데 두 달 동안 뭐 설계도가 나왔는데, 두 달 만에 설계도가 나왔는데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어요. 담당했던 건축위원장 장로가 아, 비리가 <laughs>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전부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 비용, 설계비가 여러분 뭐 그냥 뭐 몇십만 원짜리도 아니고 억 단위입니다. 설계비, 설계도 하나 내려면 그 억이 다 날아간 거예요. 다시 설계하고. 그래서 어 정말 요즘 건축 기술로는 조금 과장을 더 보태서 진짜 육 개월이면 다 인테리어까지 끝날 공사가 이 년 걸렸어요. 이 년.
이 년 동안 여러분 인부들 인건비 일당 계산하잖아요. 이 돈이 어마무지하게 들어갔어요. 요만큼 들어가야 될 돈인데 그 한 사람, 책임자 한 사람 때문에, 그 사람이 자기의 개인적인 것 때문에 이게 발칵 뒤집혀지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 교회라는 것이 어떤 우리가 다 자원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생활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자칫 일꾼 하나, 더러운 이득을 탐하는 일꾼 하나 잘못 세워놓으면 교회는 정말 산으로 올라가는 일도 많고, 또 시간과 재정이, 오늘 레위인들 보세요. 성전세를 계속 백성들이 냈는데 성전 수리가 되질 않아요. 그 목적을 위해서 냈는데 그게 되지를 않고 있는 것처럼 교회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떤 일을 맡은 자도 그렇지만 또 일을 맡길 자도 그렇고 일을 맡은 자도 항상 신실하신, 신실한 사람들이 돼야 되겠고, 또 그런 사람에게 그 일을 맡겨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열왕기하 십이 장 십오 절을 보면 참 기가 막힌 표현이 하나 나오는데, 자, 돈을 성전세를 받아 일꾼들에게 이제 일을 시키고 나누어 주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얼마나 신실했냐면 그 사람들과는 회계를 하지 않았어요. 왜요? 뒤에 보시면 그들이 성실하게 일하였기 때문이다. 얼마나 믿을 만한 사람이면 아유 뭘, 뭘 계산을 해, 믿거니 하고 하는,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만큼 틀림없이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이 일을 맡겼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 유월 한 달도 성경에 나온 그 표현 그대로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 두 가지를 다, 믿음, 두 번째 양심, 믿음과 양심 이 두 가지를 가진 자가 되라, 되어서 우리 하나님을 섬기고 또 교회를 세워나가는, 또 우리 가정을 또 세워나가는 지혜로운 건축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